내신반 주택 이월 삼 주차 문제를 한번 같이 유형 연습을 해볼 건데요. 어, 우선은 부등식의 활용 문제가 어, 두 문제가 나와요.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입장료 문제인데, 어, 만약에 어, 입장료가 삼천 원이었어요. 어, 뭐 전시회 같은데. 근데 만약에 삼십 명 이상이면, 삼십 명 이상이면 음, 뭐 삼십 퍼센트를 할인해 준다. 그러면 삼십 명 미만이지만 어, 삼십 명 단체권을 사는 것이 유리한 거는 최소 몇 명부터인가, 이런 문제 이제 풀어본 적이 기억이 나실 수도 있는데, 그러면 실제 X명이 입장한다 그러면 X장 사는 가격하고 삼십 장 사는 가격하고 삼십 장이 더 싸면 우리가 뭐 한두 장 버리더라도 삼십 장을 사는 게 더 좋거든요. 그래서 X장을 사면 원래 삼천 원짜리를 X장을 사야 돼요. 근데 만약에 삼십 장을 산다 그러면 삼천 원짜리를 삼십 장을 사는 거예요. 삼십 장을. 그런데 그러면 삼십 퍼센트 할인. 근데 할인 앞에 퍼센트 숫자는 삼십을 이용하는 게 아니라 백에서 삼십을 뺀 칠십을 이용한다 그랬죠. 그래서 이 가격에 이 삼십 장 사는 가격에 칠십 퍼센트만 내면 되는 거예요. 그게 삼십 장의 가격이 되는 거예요. 할인이 되니까. 식 세우는 걸 잘 보세요. 입장료 여기 똑같이 왔어요. 여기 X장 삼십 장이고 여기 퍼센트 할인된 거. 그러면 계산이 엄청 간단한 게 이 삼천, 삼천 약분이 돼요. 그러면 공 하나씩 지워주고 여기도 지워주면 X가 삼칠에 이십일이니까 문제는 답이야. 답이 이십일이 아니라 이십일보다 커야 되기 때문에 이십이 명이 답이 돼요. 그래서 식 쓰는 거 한번 여러 번 반복해서 보면서 연습해 보시고, 이거 한 번만 보셔서 아시는 분도 계시고 여러 번 보셔야 돼요. 눈으로는 이해되는데 문제가 안 풀리실 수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어, 세 번의 시험을 보는데 처음에 팔십 점을 받았어요. 그 다음에 팔십삼 점을 받았어요. 자, 그래서 세 번째는 몰라요. 그래서 X점 받았다고 했을 때 평균이 팔십오 점 이상 되려면 마지막에 이제 몇 점 받아야 되냐라는 거예요. 근데 세 과목을 보면 더해가지고 삼으로 나눈 게 평균이거든요. 그게 이제 팔십오 점 이상이 돼야 된다. 그래서 요거를 풀어주시면 돼요. 자, 이제 푸는 방법은 삼분의 하고 이렇게 둘이 더하면 백육십삼 점 플러스 x 팔십오. 양변에 이제 삼십 곱해서 얘는 약분해주고 백육십삼 플러스 x, 그럼 삼, 오, 십오에 삼, 팔에 이십사 하면 이렇게, 그럼 x는 이백오십오 빼기 백육십삼 이렇게 될 텐데, 어, 여기 이제 계산하시면 이제 몇 점이 나오겠죠. 근데 얘는 이게 답이에요. 왜냐면 는이 있기 때문에. 아까는 그러면 안 됐냐? 여기 는이 없잖아. 그쵸? 어, 는이 없기 때문에 안 되지만 는이 있기 때문에 이게 그냥 답이 되겠죠. 그 다음에는 이제 뭐 연립방정식 푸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풀어주시면 될 것 같고, 혹시 이제 뭐 사 번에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은 이런 걸 물어봐요. 근데 엑스와이 곱해져 있으면 일 차 아니고, x제곱 있으면 일 차 아니고, 미지수가 두 개인데 엑스와이 제트가 있다. 이런 것도 미지수가 세 개니까 안 되겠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어, 잘 생각해서 잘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연립방정식 가감법 대입법이 끝나면 이제 연립방정식 활용의 세 문제가 나와요. 자, 이제 팔 번을 보시면 이런 문제가 있는데 두 자리 자연수가 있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 이 말을 듣자마자 아, 십의 자리를 x, 일의 자리를 y라고 해야겠구나 라는 걸 이제 인지하시고, 어, 십의 자리와 십의 여기서 이렇게 나와 있어요. 문제에서 십의 자리 수, 수는 일의 자리수보다 뭐 삼만큼 작다 뭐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면 식을 어떻게 세워야 돼? 십의 자리수는 그 십의 자리수 x잖아. 그럼 x는 일의 자리수보다 일의 자리수 y보다 삼만큼 작다. 그래서 이 한글 문장을 이제 이렇게 나타내실 수 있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또 뭐라고 나오냐? 십의 자리와 일의 자리를 바꾼 수는 처음 수의 두 배보다 뭐 일이 작다. 그러면 한글로 먼저 나타내봐. 그럼 바꾼 수는 하면 바꾼 수는 처음 수의 두 배, 처음 수의 두 배보다 일이 작다 이렇게인데, 그러면은 바꾼 수는 뭐예요? 십의 자리 일의 자리를 바꿨다니까 십의 자리가 y가 되고 일의 자리가 x가 됐다는 얘기야. 근데 이거를 우리가 십 와이 플러스 x로 나타내셔야 되고, 처음 수는 십 엑스 플러스 y로 나타내서 이제 두 번째 식이 만들어지니까 일 번식, 이 번식을 연립방정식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건 여러분이 해보시기 바라고, 요거는 문제를 조금 바꿨기 때문에, 이런 숫자들을 바꿨기 때문에 이걸 계산했을 때 답이 안 나오실 수도 있어요. 식을 세우는 걸 연습해서 이제 문제가 나왔을 때 맞추시기를 바라고, 자, 구 번을 보면 이제 등산 문제인데, 등산을 이제 올라갈 때, 내려올 때 항상 거속시 이렇게 하고, 어, 거리를 물어봐요. 그래서 거리를 엑스와이로 하시고, 속력이 나와 있어요. 올라갈 때 속력이 이라고 나와 있고, 뭐 내려올 때는 속력이 뭐 사다 뭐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총 거리가 오 킬로미터고 뭐 시간이 뭐 세 시간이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시간 속력분의 거리니까 이게 바로 분수로 이렇게 오겠죠. 그럼 거리의 합이 오 킬로미터니까 x 플러스 y는 오. 시간의 합이 세 시간이니까 이분의 x 플러스 사분의 y는 삼. 이렇게 해서 연립방정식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연립방정식 푸는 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되고, 자, 십 번은 이제 소금물 문제인데, 소금물 항상 비커 그려서, 자, 여기 오 퍼센트의 소금물과 구 퍼센트의 소금물을 섞어서 팔 퍼센트의 소금물 사백을 만들려고 한다. 얼마를 섞어야 되냐 이렇게 물어봐요. 그럼 x 플러스 y는 사백 그램 변하지 않게, 않으니까 위아래 어떻게 해서 곱하라 했죠? 오 엑스 플러스 똑같이 내려오고 구 와이는 내려오고 팔 곱하기 사백. 요거 위아래 곱해서 그냥 써주시면 돼요. 연립방정식 해주시면 되겠죠. 가감법은 힌트를 안 드렸고요. 예, 가감법은 이제 본인이 수업을 들었으면, 음, 그 정도 가감법은 푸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활용은 좀 어렵기 때문에 반복해서 많이 보시면 돼요.